자, 안녕하세요. 이번에 해볼 덱은 바다 그리고 소환사, 그렇게 일단은 베이스로 잡고 그 다음에 7렙이랑 그리고 덱이 좀 풀리면 8렙까지 최대한으로 빨리 찍어서 이제 신지드도 쓰고 약간 나미도 쓰고 제드도 쓰고 약간 고코스트로 해가지고 덱을 짜내는, 그렇게 해서 1등을 좀 어떻게 보면은 좀 덱이 나오기만 하면 쉬워지는 약간 그런 덱을 좀 해볼 겁니다. 제가 뭐 여러 번 해봤는데 좀 잘만 나온다면은 꽤 괜찮아요. 이렇게 좀 바다가 잡혀주면은 나쁘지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결국 이제 초반에 버티는 게 중요한데, 이런 식으로 떴다 그러면은 일단은 뭐 이런 식으로 조합을 해서 이제 나중에 이제 배틀할 때, 근데 이제 많이 해보니까 초반에 이제 피 관리를 하면서 좀 버티기에는 그래도 숲드로가 너무 세고, 그리고 레넥 같은 거, 뭐 다이애나 그 1코짜리들 2성만 되면은 이제, 그리고 좀 센 조합들 있잖아요. 뭐 이렇게 써도 되고, 일단은 1코짜리는 웬만하면 집어주세요. 이렇게 잡아서 가긴 갈 건데, 이게 가다가도 좀 뭐 잘 뜨는 게 있다, 그리고 좀 3코짜리들 중에 좋은 애들 키아나 나오면은 바로바로 잡아서 써주고, 그리고 중요한 게 좀 삼성작을 굳이 안 하는 덱이라서 템을 좀 초반에 좀 먹어놓으면 되게 먹어놓은 거를 바로바로 이제 쓸 수 있을 정도로 이제 좀 해주긴 해야 돼요. 이렇게 되면은 마오카이가 없구나. 아깝고. 일단은 그래도 아무리 포식자가 세도 그래도 이렇게 되면 이게 낫겠죠. 그리고 템 같은 경우는 이제 신지드한테 완전 좋은 거, 뭐 모렐로 같은 거, 하지만 없어도 상관은 없어요. 없어도 상관없고, 이제 제드한테 들어가야 되는 거, 일단 쇼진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제드한테 필수로 들어가는 거, 이온 충격기. 이온 충격기는 좀 무조건적으로 들어가는 게 좋고, 그 다음에는 사실 좀 방템 위주로 챙겨가지고, 이게 결국에는 제드가 불어나기 전에 이제 게임이 끝나면 소용이 없어서 제드가 좀 한 4마리, 3마리 이렇게 불어나는 거를 생각을 해서 좀 앞라인이 좀 버텨줘야 돼요. 이제 그 앞라인이 나중에 노틸이나 쓰레쉬가 될 텐데, 걔네들이 좀 버틸 수 있는 템들, 뭐 용발톱 아니면 뭐 아무튼 방템들, 뭐 얼건 뭐 그런 걸로 좀 챙기긴 해야 돼요. 이제 이렇게 지는 거는 상관이 없어요. 여기서 결국에는 지금 제가 먹어야 되는 템 있잖아요. 그거를 먹는 게 중요해요. 일단은 제가 여러 판 해보니까 이온 충격기 무조건 먹어야 돼. 정말 무조건이야. 그게 없으면은 결국에는 순위권에 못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템을 조합하는 게 우선이지만 일단은 이온 충격기 재료부터 모아줄게요.
이렇게 볼베를 먹고 일단은 이거는 팔게요. 이것도 팔고 여기서 만약에 이기면은 30원이니까 30원 이자 받고. 키아나가 정말 좋아요. 그냥 얘는 그냥 미쳤어요. 얘는 그냥 미쳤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일단 키아나가 나오면은 일단 넣어요. 그리고 일단 얘한테 이온 충격기를 주고 나중에 얘를 제대로 바꿔요. 나중에. 이게 결국에는 피 관리가 중요하거든요. 자, 이제부터 어떻게 하냐. 그냥 뭐 reroll 굴릴 것도 없어요. 만약에 이렇게 안 나왔다. 너무 다 일성이다. 너무 다 일성이다. 이거 지금 이성들인데 너무 다 일성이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굴려가지고 이성을 뽑을 거를 찾는데 지금은 잘 나왔죠? 이성들 잘 뽑혔고 이러면은 뭐 아직은 나쁘지 않고 이것도 괜찮아요. 이것도 나쁘지 않아. 이제 암살 대비해서 국공이랑 합쳐가지고 유병무이 만들 수도 있고. 템 하나 더? 템 하나 더? 아, 너무 좋습니다. 일단은 만들었어요. 이온 충격. 그리고 얘까지 넣고 딱히 살 게 없죠? 렙업 바로 눌러요. 그리고 바다 받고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줍시다. 앞에서 싸우기. 배치는 좀 자유인데 저 같은 경우는 좀 양옆에 암살자들 좀 끌어줄 수 있는 애들 그렇게 배치를 해요. 얘는 좀 미쳤네요. 얘는 진짜 미쳤네. 이런 식으로 습도를 섞어가면서 하는 게 피관리가 정말 정말 좋아요. 딱히 뭐 살 거 없죠? 그리고 지금 피 이 정도면은 지금은 꽤 괜찮아요. 나쁘진 않아. 그러니까 그냥 돌려줄게요. 원래대로라면은 좀 찾기는 찾아야 되는데 뭐 아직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와, 씨, 그건 보소. 도장이 진짜 사기라니까. 도장이 말도 안 돼 진짜. 자, 바다 나왔고 브랜드 잡아주고 렙업 해주고 그 다음에 얘까지는 뭐 넣어줘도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이유술이잖아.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4코짜리 3코짜리 있는 애들을 사용을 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시너지 찾아가면서 버틸 수 있게. 이렇게 되면은 얘는 그냥 팔아주고 레벨업하고 꽤 괜찮거든요. 스킬만 쓴다면, 스킬만 쓴다면, 이렇게 스킬만 쓴다면 이겼죠. 이건 키아나가 정말 세요. 진짜 너무 사기야 키아나가. 말도 안돼. 지금도 사실 살짝 말리긴 했어요. 이게 좀 템이 좀 껴줄 수 있는 게 나왔어야 되는데, 이러면은 지금 템 상황을 보면은 벨트, 연운, 두끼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검을 먹으려고 했는데 검이 없죠? 그러면은 일단 이걸 먹죠. 이걸 먹어서 모렐로 만들어주죠.
자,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렇게 잡혔죠? 사실 이렇게 되면은 얘까지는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얘가 들어가 있으니까. 그러면은 얘는 팔아주고 레벨업 하고 일단은 얘한테 넣어줄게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딱 각이 나오죠. 얘는 제드가 제드로 바뀌고, 얘는 신디드로 바뀌고, 그 다음에 이제 노틸러스 찾고 애니 찾고, 그 다음에 소환사 하나가 문제인데, 그거는 사실 아지르를 써도 되고 말자를 써도 되고 뭐 여러가지 있는데, 제가 다 해보니까 그래도 걔가 나아. 요릭이 제일 나아. 7레벨 뽑았으면은 슬금슬금 돌려봐요. 살짝 돌려봐요. 까지는 잡아주고. 이렇게 이러면은 딱 좋아요. 너무 좋아요. 딱 잘 나왔어. 원래는 8렙까지는 찍어주는 게 맞긴 한데, 이제 노틸러스까지 나왔으면은 예, 워익이랑 바꿔주고. 이게 일반이라 그런지 애들이 좀 상태가 좀 메롱이긴 하다. 자, 이성 됐죠? 찍어줍니다 그냥. 그리고 둘 중에 하나를 빼야 되는데, 저는 그냥 워익을 빼줄게요. 워익을 빼고. 자, 이렇게 됐을 때 배치가 문제예요. 배치가 이게 암살자들이 올 거란 말이야. 그러면 결국에는 얘가 타겟팅이 될 건데 한 곳에만 좀 가면 좀 그래요. 이런 식으로 해서 양분해가지고 둘 중에 하나 가. 그리고 중요한 딜러는 좀 가운데 쪽으로 빼서 약간은 좀 프리하게 있을 수 있게 그런 식으로 배치를 합니다. 저는. 자, 조끼랑 검 나왔죠? 이번 쇼진 나오죠? 오케이. 너무 잘 나왔어요. 이 정도면은 뭐 나쁘지 않지. 자, 이렇게 가인도 괜찮은데 이게 결국은 앞라인이 버텨야 돼요. 결국은 앞라인이 버텨야 되니까 얘한테, 그리고 나머지는 얘 쇼진 만들어주고. 가인 나왔네요. 예, 가인도 나왔네. 나쁘지 않죠. 네, 그래서 얘는 어차피 팔 거기 때문에 사진 않습니다, 따로. 그리고 지금 덱이 굉장히 세요. 나쁘지 않아. 정말 세요. 이 정도면은 꽤 잘 나왔어. 그러니까 레벨업을 그냥 눌러줄게요. 이게 키아나가 이성되면 이 정도면은 얘 혼자 다 씹어먹어. 진다? 저도 굳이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크게만 안 지면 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너무 막 애들 막 7마리 남아있고 6마리 남아있고 그렇게만 안 지면 돼요. 그렇게만 안 질 수 있게 덱을 짜기만 하면 돼요. 딱 선택을 해야 되는데 약간 돌려가지고 요릭이나 뭐 애니를 찾든가 그렇게 해주는 것도 좋고, 아니면 그냥 레벨업을 누르는 것도. 지금 피관리가 굉장히 잘 됐거든요. 이 정도면은 누가 좀 1등을 좀 끊어줬으면 좋겠는데, 와, 얘는 미쳤다.
그리고 원래는 7렙 때 reroll을 돌리는 게 맞습니다. reroll 돌려가지고 그 2% 확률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5코스트 애들이. 이제 걔네를 뽑아주는 게 맞긴 한데, 그냥 이번에는 좀 그냥 피관리 너무 좋으니까 이 8렙 때 이제 좀 더 잘 나오니까 5코스트 애들이 8렙을 찍죠 그냥. 나쁘지 않은 선택 같아 지금 같은 경우는. 키아나 미쳤다 진짜. 아. 어느 정도 탱을 했죠 노틸이. 이 딜 보면은 키아나가 다 했어요 이거. 정말 좋습니다. 그냥 키아나 나오면 잡아 그냥. 그냥 잡아버려 그냥. 그냥 좋아 그냥. 그냥 좋아 확 그냥 말도 안 되게 그냥 좋아 그냥. 자, 먹어야 될 거, 먹어야 될 거 생각을 해봅시다. 먹어야 될 거. 이거 둘 중에 하나 먹으면 베스트예요. 이거 먹어도 상관없어. 이거 먹어도 하지만 못 먹었다. 이러면 나미 먹으면 베스트겠네요. 나미를 먹읍시다. 근데 왜 이렇게 사람이 없냐? 벌써 6명 남았어? 아니 일반 게임 왜 이래 이거. <laughs> 아니 뭐 다 주무시러 가셨나? 뭐야 이거. 이건 나의 잠수였네 그냥. 자, 나미를 먹었어요. 이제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해야 될까? 과감하게 얘를 버립니다. 뭐 둘 중에 하나 선택인데 저는 얘가 좀 더 그냥 피업하면서 좀 더 버티는 게 낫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일단 얘를 버립니다. 어차피 우리는 요술사가 필요 없어요. 지금은 필요 있었겠다. 지금은 좀 제가 실수했네요. 괜히 팔았죠? 이건 괜히 팔았고 어차피 레벨업을 했으면 됐는데 바보짓 됐죠? 이러면은 얘가 물릴 수 있으니까 좀 이런 식으로 나미가 한 번이라도 파도를 쓰면 돼요. 한 번이라도 쓰면 돼 그냥. 그럼 얘는 할 일 다 한 거야. 앞에서 다 정리하죠. 뭐 아직은 괜찮아요. 상황이 너무 좋아서 이제는 돌려주죠. 오케이, 나왔고 이러면 넣어주고 애니 또 나왔고 잘 나오죠? 되게 잘 나오죠? 전기는 너무 빨리 나왔어. 이거는 버리고 또 모아놓는 것도 괜찮긴 하거든요. 나쁘진 않아. 근데 이제 저는 9렙까지 가는 거는, 근데 지금 보니까 얘가 지금 피가 100이네. 생각을 해놓긴 해야겠네. 생각을 해놓긴 해야겠네. 와, 잠깐만. 얘 뭐야? 뭐야 이거?
이건 근데 질 수가 없어요. <laughs> 이거는 질 수가 없어. 아무리 삼성베이가라고 해도, 얘는 일단 잡아줄게요.
저들을 산산이 부숴버릴 겁니다.
잡아줘요, 일단. 근데, 좀 애매해. 사실 너무 애매해. 그리고 이걸 5코스트를 잡아주는 이유가 또 하나 있는 게, 이렇게 5코스트를 내가 잡잖아요? 그러면 돌렸을 때 나오는 5코스트 확률이 이제 뭐 신지드, 나미, 제드가 나올 확률이 좀 더 올라가겠죠?
저들을 산산이 부숴버릴 겁니다.
그래가지고 5코스트를 잡는 것도 있는데, 그냥 이자를 받을게요, 이건. 벨트, 장갑, 니코 하나 아쉽네. 니코 아쉽네. 자, 쭉쭉 돌립니다. 쭉쭉. 돌려 돌려. 마이 필요 없고 일단 잡아놓고.
시작하겠소.
나미 좋아요.
제가 다 쓸어가 버릴 거예요.
오케이, 요릭 나왔고. 이러면은 일단은 이거 버리죠. 아니, 좀 애매하다. 탈이 계속 나오네. 계속 나와. 야, 제드 나왔죠?
같은 소리 하지 마.
이러면은 이렇게 팔고, 팔고, 그리고 제드한테 템 주고. 이제 시작이에요. 1등 만났는데 한번 더 봅시다. 오케이. 이건 좀 질 것 같다. 애니 소환했고, 제드 지금 불어나고 있죠? 제드 3마리? 4마리? 이렇게 불어나면은 질 수가 없어. <laughs> 질 수가 없어. 이렇게 불어나면은.
엎치는 건 주워 담을 수 없어.
<laughs> 13,000딜 장난 아니죠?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게 두 개만 나오면은 그냥 기가 막혀. 그냥 죽여버리는 거야 그냥. 그 다음에 얘 자리가 그거거든요. 신지드? 신지드도 한번 찾아볼게요. 정말 안 나오네. 와, 이거 너무 안 나오는데? 아, <laughs> 이거 너무 안 나오는데? 자, 제드가 불어날 시간만 주면 됩니다. 아, 잠깐만, 졌다 이건. 졌다. <laughs> 와, 이게 신지드가, 이게 원래는 신지드가 앞에서 좀 꺾여줘야 되는데 신지드가 안 나와서 그 템도 지금 안 넣고 있죠. 지금 이렇게 빼고 있어서. 잠깐만 보자. 그 제드 템을 마무리하긴 해야 돼요 지금. 뭘 넣을까가 좀 고민인데, 무대는 별로고 덧발톱이 제일 무난한 것 같은데? 아니면 그냥 가엔 줄까? 가엔 주자 그냥. 가엔 주고 이거 앞라인에 덧발톱 하나 주고 마무리합시다. 템은 남이 나왔고, 오케이, 요행 나왔고, 제드가 불어나기 시작하면은 이거는 이겼어요. 질 수가 없어 이거는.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여기서는 제드를 먹어도 되고, 제일 무난한 거는 그냥 마나템인데, 이거는 그냥 이거 먹을게요. 마이 먹어서 저거를 줄게요. 원래는 서풍 먹긴 먹어야 돼. 원래는 서풍이 맞아요. 근데 애들이 안 먹네. 그리고 신지드를 좀 뽑고 싶은데, 이렇게 전기가 나오면은 그냥 지금부터 해가지고 전기를 좀 써도 되긴 돼 그냥. 그것도 맞긴 맞아. 전기로 이번에 한번 해볼까? 신지드 나왔고,
다 돼가는군.
일단 이러면은 이거를 퍼서 줄게요. 이게 조합 끝이에요. 원래는 이게 원래 이 조합이 끝이에요. 이렇게 5코스트 3개 하고 그 3개를 나미, 신지드, 제드로 채우고, 그 제드가 불어나기 시작하면은 답이 없다. 이길 수밖에 없다. 이 신지드가 이걸로 치감 먹고 치감 넣어주면서 딜도 하고, 딜도 장난 아니죠? 장난이 아니죠? 그러니까 굳이 이 모렐로는 필수 아니에요. 근데 있으면 정말 효율이 정말 좋아요. 필수는 아닌데 정말 좋아 효율이. 오케이, 이렇게 잡히고 이렇게 됐는데 전기를 한번 써보고 싶긴 한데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시간이 다 돼가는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바다를 빼야 돼. 이러면 바다를 빼야 되는데, 소환사는 절대 빼면 안 돼요. 소환사는 절대 빼면 안 되고, 이러면 바다를 빼야 되는데 바다를 뭘 뺄 거냐?
한번 저렇게 해보자. 한번 나도 사정기를 한번 써보고 싶어. 써보고 싶긴 해. 나도 뭘 어떻게 하든 이길 것 같긴 해. 그러면은 이렇게 얘랑 얘를 빼고 이렇게 한번 해서, 이거 아마 애들 녹아내릴 것 같은데? <laughs> 진짜 그냥 녹아내릴 것 같은데? 사실 다 약해요 너무. <laughs> 지금 상황이 되게 너무 약해요 다. 니코 안 주나? 니코 하나 안 주나? 이것도 그냥 얘 줍시다. 그냥 파도 빨리 하게. 이렇게 하고 마무리하고, 나머지 신지드 떴고. 오케이, 여기까지. 자, 사정기 보자 한번 보자. 오케이, 바다 빨리 덮쳤고. 이건 뭐 그냥 신지드가 혼자 다 하는데, 사정기고 뭐고 신지드가 다 하는데 그냥. 그니까 이 덱의 장점은 그거예요. 일단 5코스트짜리를 3마리나 쓴다는 게 좀 커요 되게. 그니까 뭐 신지드 이성 뽑힌 거나 나미 이성 뽑힌 거나 이게 좀 운이긴 해요 사실. 운이 좋았지. 와, 그건 있어요. 그냥 지금 이 상태에서 그냥 전기 빼고 4바다 하는 게 더 효율이 좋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했더니 단판 지는 거 아니야? <laughs> 그냥 져버리는 거 아니야 이것도? 자, 암살자가 어딜 가야 될지 모를 거야 이거. 일단은 르블랑이 여기 있으니까 얘 여기다 놔주고. 너무 세 지금. 얘 너무 세. 어우, 평타가 그냥 죽으려고 하는. 아, 나미궁 너무 좋았고. 미쳤다. 그냥 신지드가 사기다 그냥. 너무 사기다 이건. 이제 다음 판 되면 끝나겠네요. 여기서 제드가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제드가 안 나. 이러면은 그냥 뭐 마나보석 하나 더 먹어서, 마나보석 하나 더 먹죠. 그리고 나미 템 마무리 해주자. 이렇게 하면 시작하자마자 쏘겠네. <laughs> 이러면 끝에 놓자. 끝에 놓자, 끝에. 끝내 안 나오네. 얘까지 이성 되면은 진짜 진짜로 질 일이 없는데, 근데 일성만 돼도 딜은 충분하니까. 시작하자마자 파도야. 파도야. 좀 위험하긴 하다. 파도를 날려도. 이거 잠깐만 질 수도 있겠는데?
하지만 신지드가 너무 세다. 너무 세다 그냥. 오케이, 그냥 대충 무난한 판이었던 것 같네요. 조합은 대충 이런 식으로 좀 5코스트들로 해서 나미, 신지드, 제드를 쓰고, 그 다음 기본 베이스로 바다. 요술사를 굳이 신경 안 써도 돼요. 그러니까 좀 초중반 버티기용으로 요술사를 쓰다가 이제 좀 제드랑 뭐 나미 이런 애들 나오면은 요술사는 그냥 뭐 필요 없고 그냥 제쳐두고, 소환사 위주로 일단 3명 애니, 그 다음에 뭐 요릭 이렇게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버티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제드한테 유혈 충격기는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 그러면은 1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예, 그 정도만 좀 알면 될 것 같습니다.